사무엘하 22장 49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 49절 말씀입니다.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51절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두 번째 시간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어제 첫 번째를 나눴고요. 오늘 두 번째 사무엘하 22장에 나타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깨달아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시고 또 새해 2026년에도 그렇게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하 22장 28절에 보니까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셨다라고 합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왜 곤고함이 환난을 당하며 살아야 될까요? 여기 나타나는 곤고함은 바로 끊임없이 옛자로부터 나오는 악입니다. 역대상 4장 10절에 보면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주 유명한 여러분 야베스의 기도에 나오는 본문이잖아요. 여기 여러분 나오는 환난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외부적인 어떤 어려움이나 그런 일들이 아니라 여기서 환난의 원어적 의미는 악입니다. 악. 예. 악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즉 우리 안에서 옛자로부터 나오는 그 궁극적인 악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야베스가 기도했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 사실 환난이 많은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내면에서 나오는 죄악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이 죄악은 궁극적으로 최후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나타나는 스스로에 대한 죄악과 상대방에 대한 죄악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특별히 가장 가까운 사람의 죄악을 매일 목도하며 실망하며 원망합니다. 때로는 시기 질투하며 보복하고자 그 악 때문에 환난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관계를 아무리 개선해 보려고 안 되니까 인생이 괴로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죄의 곤고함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 죄의 곤고함에서 구원하신다고 하시니 그것이 너무 감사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씀 앞에 설 때, 아 그렇구나, 내가 육신대로 반응하면 저렇게 교만함으로 상대방을 대할 때 영원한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존재구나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될 때 우리가 겪는 궁극적인 악, 이 곤고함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다윗은 인생 내내 사울왕을 비롯하여 요압, 압살롬 등 여러 사람의 관계 속에서 수많은 핍박을 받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그러한 삶을 돌아보며 교만하여 그 교만한 자들의 횡포와 그런 악을 보니까 그때는 뭔가 강성해 보였지만 결국은 그들이 비참하게 결과론적으로 끝난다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는 높이시며 인도한다는 것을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돌아보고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즉 우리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백성의 곤고함을, 그 악에서 벗어남을 일으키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사무엘하 22장 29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등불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데 여기 등불은 원어적 의미가 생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등불이 되신다라는 것은 여호와가 그의 인생에 단순히 그냥 인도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가 죽지 않고 살게 하시며 생명을 이렇게 보존해 주셨다라는 의미로 여기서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어두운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 암담한 상황 속에 여러 번 죽을 뻔했고 꼭 마치 정말 죽은 자 같이 되는 상황들을 겪었지만 그 모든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노력과 의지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였다는 것을 강조하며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죽음에서도 유일하게 살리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확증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하 22장 38절에 보니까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였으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원수를 뒤쫓고 있는 상황으로 이는 적에 대해서 이미 승리하였음을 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적들을 쫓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까요? 사무엘하 22장 34절에서 35절에 보니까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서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 활을 당기도다. 여기 나의 발이 암사슴 발 같다라는 것은 험한 산악 지역으로도 민첩하게 달려나갈 수 있는 암사슴을 나타내는데 이는 고대로부터 민첩함을 상징합니다. 별다른 무기와 전략이 부재했던 고대의 상황과 다윗이 피신했던 환경이 산악지대가 많은 팔레스타인 지형을 고려한다면 군사의 발이 민첩함이 승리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다윗의 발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암사슴의 발처럼 되었다는 것은 전쟁에서 다윗의 승리가 이미 하나님에 의해 보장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대비하여 다윗의 손을 훈련시켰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목동 출신의 다윗의 손에 전쟁에 능하도록 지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단지 막대기와 돌멩이만으로도 중무중한 블레셋 군사들, 특별히 거인 장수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본문을 통해 다윗은 자신의 승리가 여호와의 가르침과 인도하심 때문에 되었다라는 것을 생생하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무엘하 22장 40절에서 41절에 보니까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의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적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주께서 내게 띠를 띄었다라고 합니다. 결국 다윗 스스로 혼자 무엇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띠를 띄우고 함께 멍에를 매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승리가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했다는 겁니다. 즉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의 허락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그 하나님의 주권만이 유일한 삶의 소망이었다는 것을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왜 다윗을 미워하는 원수들을 당신의 주권에 따라 꼭 다윗으로 하여금 이렇게 멸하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맺어진 언약의 관점에서 이방 족속이 이스라엘을 멸시하는 것은 결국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을 모욕하고 멸시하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용감하게 골리앗과 대적하면서 싸웠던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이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에 의해서 모독을 받았다라는 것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통하여 왕으로 기름 부은 다윗을 멸시하는 사람은 결국 그를 세우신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멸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윗이 세상의 어려운 상대를 향해서도 온전한 승리한 것은 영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창세기 14장 14에서 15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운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박같이 쫓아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브라함이 자기가 키운 종들과 함께 그 숫자가 318명인데요. 그때 북쪽 연합군은 사실은 엄청난 수의 많은 군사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일에 이렇게 홀로 소수의 사람들과 싸웠다는 것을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 일은 영적으로 예수님이 목숨을 걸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는 장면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싸움에서 생명을 걸고 싸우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본문의 다윗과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인 아브라함과 다윗이 거대한 적들과 싸워 승리한 것은 장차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거대하게 보이는 마귀와 싸우되 완전한 승리를 거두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인데요. 네, 우리 주님이 이렇게 승리할 것을 선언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통치자들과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 이 말씀은 로마의 장군이 주변 나라를 정복하고 그 통치자들을 로마에 데려와 많은 군중들 앞에서 구경거리가 되어 수치를 당하게 하고 이후에 비참하게 죽이는 시대적 배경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장차 예수님께서 어둠의 그 거대한 세력들을 완전하게 승리를 거두시고 어둠의 통치자들을 구원받은 성도들 앞에 구경거리가 되게 한다. 그러니 이러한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지금 바울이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본문에 보니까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되 모든 민족 중에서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럼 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경배해야 될까요? 사무엘하 22장 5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 하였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우리말로는 그의 왕에게 주시며라고 해당되는 것은 하나님이 친히 선택하시고 기름 부어 세우신 신정국가의 이스라엘 통치자 다윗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게 뒤에 보니까 영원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왕은 다윗만을 가리킨 게 아니라 장차 다윗의 가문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게 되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본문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통해 만방의 모든 백성들이 구원을 얻는 그 놀라운 역사를 할 것이다라는 예언의 의미를 함축하고 있으며 다윗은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하다가 장차 자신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를 믿음으로 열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22장에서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감격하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 속에서 다윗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 꼭 죽을 것만 같고 패배할 것 같은데 인생 역전과 더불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사울의 핍박을 극복하고 왕이 된 것과 이방 민족들을 정복하여 왕권을 안정적 기반 위에 세운 것은 악인을 심판하시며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섭리의 결과였다는 것을 자신의 인생의 말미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여러분, 사무엘서의 문을 여는 첫 시작에 뭐가 나오죠? 사무엘서에 보면 한나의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중심 주제가 바로 오늘 지금 살펴본 바로 다윗의 노래에 해당되는 사무엘하 22장과 거의 같은 내용입니다. 처음과 마지막에 위치하며 개인과 가정과 공동체의 흥망성쇠는 인간의 손에 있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이 사무엘서 처음과 마지막을 통해서 그 독자들에게 분명하게 각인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다윗은 이 노래의 결론을 메시아로 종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왕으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베푸신 하나님께서 종국적으로는 진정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셔서 어둠에서 빛을 밝히시며 영적으로 승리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에게 큰 구원을 베푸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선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2025년을 마무리하고 새해 2026년을 지금 맞이하는 이 과정에서 다윗과 같이 한 해를 자신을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았구나, 정말 나를 죽은 자 같은 데서 살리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돌아보며 우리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노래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구나, 나의 궁극적인 곤고함에서 벗어나게 하시며 결국은 우리 모든 영혼들, 선택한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혹 삶의 고달픈 자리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다윗처럼 더욱더 찬양하며 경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인생의 고백 같은 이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투영해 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죽을 것 같고 또 문제가 있으며 낭망할 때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교만한 자를 멸하시고 겸손한 자를 살리시며 그 역사의 주인 되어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다윗과 같이 그런 믿음의 고백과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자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매일 일어나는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만이 그런 전쟁의 최후 승리자임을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달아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곤고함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분임을 깨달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